밤빠밤 빠라바밤 밤빠밤 빠라바밤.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한 달에 한 번씩 찾아오는 팀브뉴스의 JK.
범피디입니다. 오랜만에 찾아온 구월의 팀브 뉴스, 이게 구월 뉴스죠?
구월 말에 올라가는 구월의 팀브뉴스.
구월 말에 올라가는 구월의 팀브 뉴스.
Wake me up.
팀브.
자, 첫 번째 뉴스입니다. 지금 한창 이 영상이 올라가는 시점에 한창 뜨겁게 유튜브를 달구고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네.
다만 저희가 지금 이 촬영하는 이때까지 아직 뜨거운 이슈가 하나 있죠. 바로 가짜 사나이기 이 기.
아, 네.
가짜 사나이 이 기 지원이 장르를 떠나서 지원 영상을 찍는 게 트렌드였는데 우리는 왜 안 찍었는지, 우리는 왜 지원하지 않았는지.
네. 사실 저희끼리 푸시업도 해보고 뭐 버피 테스트도 해보고 했는데 그렇게 나쁘진 않더라고요. 특히 범은 솔직히 말해서 웬만한 영상 찍으신 분들보다 잘하던데?
그래서 제가 지원하지 않은 이유는요, 될까봐 지원을 안 했습니다.
네. 아, 그래요?
네.
저랑 좀 다른 생각인데요?
돼가지고 떡상하고 하면은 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눈에 보이겠습니까?
어, 어, 저, 이거 뭔 컨셉이야?
그러지 않으려고 지원하지 않았습니다. 사실 뭐 될까봐 이런 건 농담이고요. 저희가 사실 이렇게 앉아서 맨날 진행하지만 몸 상태가 정상이 아닙니다. 제이케이가 어디 어디가 고장났죠 지금?
일단은 제가 지금 현재 목 디스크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허리 디스크가 있습니다.
저는 일단 허리 디스크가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 무릎에 연골 연화증이 와가지고 사실 이제 좀 지나고 보니까 많이 아쉽더라고.
네. 네. 아, 범!
각오를 다져가지고.
그냥 약속합시다. 삼 기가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무턱대고라도 삼 기는 한번 지원은 해봅시다. 해봅시다.
그러면 삼 기 때 제이케이는 일단 지원하는 걸로 하고, 알겠습니다.
저, 아.
삼 기 만약에 한다라면은 제가 한번 꼭 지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이유입니다. 아, 두 번째 이슈입니다.
이슈, 이슈?
제이케이 가능 불가능 하시면서 실제로 위가 많이 늘었나? 라는 질문이 있습니다.
아, 위험한 발언이긴 한데 늘은 것 같기도 하고 컨디션에 따라 좀 다른 것 같기도 하고, 근데 확실한 거는 제가 살은 찐 건 맞아요.
지금 몇 킬로입니까?
주말에 재보니까 칠십이 킬로그램인 거예요. 보이즈빌리지 초창기 때만 해도 제가 육십삼에서 육십오 킬로그램였고, 근데 제가 복부 지방이 너무 많이 껴가지고. 아, 근데 범한테 궁금한 게 저는 힘들고 지치고 스트레스 받으면 식욕이 확 떨어져갖고 갑자기 폭식을 해요.
저는 폭식을 안 해요.
어...
저는 그냥 평균 이상으로 자주 먹어요.
어...
막 이만큼 이만큼 계속.
아...
저는 신기하게 가능 불가능 한창 할 때 구십칠, 구십팔까지 올라갔거든요.
<laughs> 빠졌.
근데 갑자기 빠져서 지금 구십삼, 구십사로 빠졌어요. 아, 이게 왜 그런지 생각을 해보니까 사람이 댓글로 이거 몇 시에 찍어요?
간헐적 단식이야, 간헐적 단식.
어떤 상태에서 찍어요? 이렇게 물어보는데 저희가 항상 비슷한 상황이거든요. 아침은 진짜 간단히 먹거나 안 먹거나 한 상태로 점, 어, 점심시간을 이용해서 찍거든요.
안 먹는 경우가 많기도 하고.
근데 그거 한번 찍고 나면은 저녁이 안 땡겨요. 근데 이 친구는 집에 가서 이제 그때 폭식을 하죠? 저는 이제 집에 가서 야식을 안 먹으니까 나는 그게 한 끼가 끝인 거야.
어.
팀브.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또 이제 범이 또 이제 대한민국 헬스 윈도우잖아요. 헬스 윈도우로서 코로나인데 운동을 요즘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저는 안 합니다. 과감하게 저희가 이 점 오 단계 격상하면서 헬스장이 이제 다 휴관을 맞지 않았습니까?
네.
그 시기에 맞춰서 운동 그만두고 플레이스테이션 게임을 한 개 샀습니다.
아, 범이 한창 이제 헬스장을 맨날 꾸준히 다녔어요. 그 모습에 제가 좀 동기부여를 받아가지고 헬스장을 끊었거든요. 끊자마자 코로나가 터져갖고 헬스장이 닫았어요. 그리고 아! 다시 헬스장 열어가지고 드디어 내가 다시 할 수 있구나. 딱 가자마자 이 점 오 단계 떠가지고 지금 아무것도 못하고 있어서 집에 헬스장 용품들을 한 십오만 원치 샀는데 그마저도 지금 먼지 투성이.
그럴 수 있죠. 제이케이가 좀 동기부여되는 모습 보고 제가 좀 그만해도 되겠다 싶어가지고 전 그때부터 운동을 좀 줄이고 있고, 실제로 연골 연화증이 있어가지고 스쿼트를 못한 지 한 삼 개월 됐습니다.
네. 네. 아. 아, 연골 연화증이 뭐예요? 연상은 아니잖아.
연골 연화는 연골이 연화작용이 일어나는 어, 연화에서
아, 연화. 아, 그, 아, 그 괜찮아요. 재미없을 것 같아가지고 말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다음 소식으로 넘어갈게요.
네.
제가 알기로는 또 구월에서 시월 사이에 광고가 굉장히 또 많아가지고 본의 아니게 또 유료 광고 고지를 상당히 많이 하는 시기가 아닙니까 또?
어, 사실 지난달에 뭐 뒷광고 이슈도 있고 해가지고 모르는 사람들은 요즘 뭐 팀브 유료 광고를 많이 하니까 뭐야 이 채널 원래 광고 많았던 거 아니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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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유일하게 적자난 달이 지지난달과 이번 달입니다, 여러분.
네.
아, 흑, 흑자난 달이.
유일무이.
이게 다 밤비 피디님과 조이 피디님이 다 결실을 맺은 덕분 아니겠습니까?
담비피리, 조이피리, 감기 조심하세요.
자, 어쨌든 그건 그렇고 이번 달에 저희가 광고가 미니멈 세 개에서 여섯 개 정도가 지금 진행 중이죠.
근데 사실 저희가 광고를 많이 최근에 받았었던 데에 대해서 한 두 가지 정도의 이제 이유를 드리자면은, 첫 번째 사유는 저희가 예전부터 조율하고 있었던 광고건들이 지금 현재 진행인 거, 또 하나는 요즘 최근에 좀 앞 광고냐 뭐 뒷 광고냐에 대한 논란이 있었잖아요. 팀브라더스 채널 같은 경우에는 앞 광고, 옆 광고, 그냥 대놓고 광고, 광고 주님을 위한 광고 이런 형태로 진행을 하다 보니까 저희 소속사에서도 저희에게 광고를 줄 때 조금 더 편안하게 준다고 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원래 저희들이 이제 보통은 광고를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한 달에 저희가 한 열두 개 정도 컨텐츠가 올라가는데 그 정도로 구성을 하려고 하는데 코로나 때문에 조율하던 것들이 많이 밀리면서 이번 달 좀 많이 몰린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에도 저희가 광고를 한 개 준비를 했는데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또다시 광고 타임! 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팀브라더스 피피엘 타임. 자, 이 제품으로 말씀드리자면 천연 기능성 치약, 무불소, 무계면 활성제, 자연유래 치약이고요. 라끄시아로 양치를 하면 거품이 작게 나서 양치하는 느낌이 안 든다고요. 걱정 마세요. 화학계면 활성제가 없어서 그렇습니다. 거품 대신 깔끔하고 개운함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멘톨 성약 성분으로 인해 알싸하고 매운 느낌은 받겠지만 적응하면 구취 제거와 치석 제거에도 도움이 된다는 사실. 라끄시아는 치주질환 특허 성분으로 잇몸과 치아를 건강하고 튼튼하게 유지시켜주는데 도움을 드립니다. 처음에 맵고 화한 느낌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사용 후에는 상쾌하고 깔끔한 느낌. 라끄시아 함께해요. 라끄시안 Perfect Oral Care 치약.
자, 벤토나이트 자중염 무량 순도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미온수에 칫솔을 적셔 사용하시면 더 효과가 좋습니다. 알토, 알란토인 클로히드로시스 비조 예신하기.
아, 죽을 뻔했습니다.
아니야, 그럼 광고주님이 뭐라고 생각했어요?
아니 아니 너무 깔끔해서 확실히 거품은 덜 나는데 개운하네요.
네네.
입냄새 한번.
속냄새입니다. 입냄새, 속냄새. 다섯 번째 뉴스입니다. 저희가 이제 브이로그나 좀 일상 영상을 좀 담아보려고 하는데 브이로그나 그런 게 좀 궁금하다 그럼 댓글로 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브이로그라는 게 사실 저희의 이면이나 이런 것도 보여주는 거다 보니까 사실 제이케이도 맨날 영업사원 영업사원 하는데 뭐 하는지 모르잖아.
네.
저도 맨날 뭐 먹고 막 돼지인 줄 알지 뭐 하는 사람인지 몰라요.
네. 새로 들어오신 분들은 불쾌하실 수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 또 영원한 재간둥이 브라이스 여러분들께서는 조-, 좋아하시지 않을까?
그쵸? 매주는 못하고 한둘에.
매주 못하죠. 왜냐면 매주가 냄새나니까. 가능 불가능 촬영하면서 진짜 힘들었던 음식 있나요?
아, 이게 저희가 가능 불가능하면 먹고 못 먹겠습니다, 뭐 다 먹었습니다, 끝났잖아요.
네. 네.
항상 좀 얘기해주고 싶었던 게 있어요. 분명히 누군가는 모방 아닌 모방을 해볼 거란 말이에요. 절대로 하면 안 되는 게 두 종류가 있어요.
아,
첫 번째가 뭡니까?
수박.
네. 제가 수박 그때 반통 먹었어요. 댓글에 사람들이 수박은 집에서 넷플릭스나 유튜브 틀어놓고 아무 생각 없이 뭐 먹는다라고 하는데 먹고 어떻게 됐어요?
네. 엄청난 폭풍 설사가 있었어요. 배가 조금 아프면서 설사하는 거 있잖아요. 근데 거기까지는 괜찮았어요. 사실 우리에게 더 무서웠었던 건 수박이 아니잖아요.
두 번째,
사실 저희가 이제 두 번째 음식은 벌써 말씀드릴 수가 없는 게 그게 이제 이 영상 이후에 올라가기 때문에 말씀드릴 수 없는데 그거는 정말 고통이 이만저만 아니었습니다.
수박을 먹었을 때는 그냥 설사가 많이 나온 느낌이었어요. 어? 아, 왜 또 설사가 나오지? 이 느낌이었는데 이 친구는 이거 촬영하면서 그렇게 많이도 안 먹었어.
네.
너무 물려서 먹다가 정도껏 먹다가 포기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네.
근데 와, 난 내 장에서 그렇게 물이 많이 나올 수 있는지 몰랐어요.
네. 저는 그날 저녁에 여기서 아홉 시까지 누워있다가 구토를 두 번이나 했어요. 얼굴에 있는 실핏줄이 터져가지고 그리고 나서 제가 좀비처럼 내려가니까 범이 쓰러져 <laughs> 누워있더라고요.
근데 이걸 말씀드리는 게 저희가 엄청 위험하다 막 그래서 막 우리 이만큼 고생한다 그런 것보다는 혹시라도 따라 하시는 분들이 있을까 봐.
네. 네. 아, 절대 안 돼요.
저희도 사실 촬영을 하면서 무리하지 않으려고 노력하거든요.
네.
근데 과일이나 이런 거는 수분이 많다 보니까 조금 과식하다 보면은 내가 조금만 더 먹는 수준이더라도 몸에 탈이 날 수가 있다.
네. 근데 여러분들도 아셔야 되는 게 가능 불가능이 폭식 소식이 아닌 그냥 우리 정도 수준에는 어디까지 먹을 수 있을까에 대한 테스트지 푸드 파이팅이 아니에요. 물론 저희도 최대한 노력을 해서 많이 먹기는 하지만 절대 결코 이것을 쓰러질 때까지 먹어야 된다, 그건 또 아니거든요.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어렸을 때 와, 저런 건 백 개 먹을 수 있지 않을까?
네. 호기심.
그런 느낌?
팀브.
어쨌든 구월의 팀브 뉴스는 여기까지고요. 저희 또 간만에 피피엘 한 개 끼워 넣었는데 저희가 또 많이 벌어가지고 또 좋은 컨텐츠 만들고 주머니도 많이 채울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것도 이거 참가하셔야 되잖아요 또.
그리고 이걸 라끄시안 이벤트, 구독자 이벤트가 있으니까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란과 댓글 꼭 확인하셔가지고 이벤트 참여하셔가지고 치약 많이 많이 받으셔서 여러분들 요즘에 마스크 쓰시면서 입냄새도 많이 나지 않습니까?
네.
여러분들이 나서 나는 게 아니라 어쩔 수 없어 그거는. 그러니까 자주 양치하시면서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월 팀브 뉴스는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시월에 뉴스거리가 있으면 돌아오는데 없을 수도 있기 때문에 십일월 달에 돌아올 수 있도록 할 테니까 그때까지 여러분들 영상 재밌게 많이 봐주시고요. 영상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이 행복하고 즐거운 그날까지 팀브라더스는 영원할 겁니다. 다 같이 한번 외칠까요?
락! 라끄시안!
라끄시안!
자, 여러분들 코로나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절대 방심하지 마시고 언제나 마스크 잘 쓰시고 손 잘 쓰시고 아시겠죠?
방심은 금물.
약속해줘 뾰로롱 라끄시안! 블러 처리되면서 끝난 거예요? 어, 감사합니다.